안녕하세요. 땅땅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도두일동의 농지경매 물건 임장 영상 준비했습니다. 감정가 오십오억짜리 농지는 얼마나 좋을지 한번 같이 보시지요. 도두일동은 제주공항의 뒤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해안가와 가깝기 때문에 땅값이 비싼 곳 중에 하나지요. 물건지는 제주공항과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위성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많은 상업시설들이 있고요. 진짜 바다가 바로 코앞에 있어요. 이번 물건은 농지로 토지 면적이 천사십육 평입니다. 그리고 토지 모양도 네모 반듯한 아주 예쁜 모양입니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위성사진으로도 딱 눈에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은 제가 두 번째 임장을 왔습니다. 원래 이월 말에도 한번 왔었는데요. 그때는 매각 가격도 적지 않을 뿐더러 또 그 당시는 너무 황망했기 때문에 일단은 잠깐 보류하고 있던 물건이었습니다. 지금은 따뜻하고 또 사람들이 여행을 많이 다니고 있는 시즌이라 또 그때와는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해서 다시 와봤습니다. 이 화면은 이월 이십오일에 찍었던 영상입니다. 사실 그때와 지금은 별로 다르지 않아요. 이곳 풀이 조금 더 자라있다, 뭐 그 정도, 그 정도만 바뀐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 있는 바다 옆에는 도두 추억의 거리라고 합니다. 잠시 후에 가보도록 할게요. 제주바다가 보이는 건너편에 많은 상권들이 형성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이번 물건지가 있습니다. 농지이긴 하지만 따로 경작을 하고 있지는 않네요. 이월에 왔을 때는 이 길 앞에 굉장히 큰 대형 트럭들이 주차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없더라고요. 더불어 이곳이 제주공항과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삼, 사 분 간격으로 비행기가 뜨고 내리는 소리가 크게 들리는 곳입니다. 물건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천 평이 넘기 때문에 이 배속으로 돌려도 한참을 가야지만 끝이 나옵니다. 물건의 모서리까지 왔는데요. 와, 역시나 천 평은 크긴 크네요. 카메라 한 화면에 담기기도 어려운 사이즈입니다. 물건지는 앞뒤로 도로에 잘 붙어 있는 곳입니다. 앞에는 이 차선이 붙어 있고요. 또 뒤쪽으로도 도로가 붙어 있기 때문에 진입은 어느 쪽으로 하더라도 꽤 좋은 조건입니다. 그리고 접도에 있는 앞뒤 도로들은 모두 국유지와 군유지입니다. 왼쪽에 있는 미술관처럼 생긴 건물은 카페입니다.
제가 이곳이 두 번째잖아요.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현재 이 근처 상권 중에서는 가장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으로 보여졌습니다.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찾는 핫한 카페였습니다. 물건지의 가장자리를 이용해서 다시 앞쪽으로 가봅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바다가 영구조망이 되는 옆에 카페처럼 탁 트인 게 아니고요. 정면에서는 시원한 바다를 볼 수는 없고 살짝 비틀어서 봐야만 볼 수 있다는 것은 어쩔 수가 없네요. 자세히 보시면 이번 물건이 일반 도로보다는 살짝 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많이 높진 않고요. 봐서는 한 삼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안쪽일 것 같습니다. 이 도두일동에 얼마 전에 다른 물건이 있었어요. 그때 감정가 사십칠억짜리 농지가 삼십억에 낙찰받은 건이 있습니다. 이번 물건이 감정가가 좀 더 높지만 바다랑도 가깝고 또 농지 모양도 훨씬 예쁜 반면에 이상하게 그 물건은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곳은 그에 비해서는 많이 한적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같은 도로의 라인에 있음에도 이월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현저하게 차이가 나는 걸 느꼈습니다. 차를 타고 이 근처를 한 바퀴 쑥 훑어보기도 했고요. 일부러 걸으면서도 근처의 영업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이월에 왔을 때는 성수기나 또 사람들이 관광을 많이 다닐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만 지금 다른 지역 가면 굉장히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금요일 점심시간에 이렇게 사람이 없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해변 도로를 이렇게 예쁘게 단장하고 거리를 산책할 수 있는데도 뭐랄까요. 한 번에 확 붐이 일어났다가 지금은 좀 잠잠해진 그런 상태라고 할까요? 무튼 썩 활기차다, 막 왕성하게 영업 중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네요. 사건 번호는 이공이일 타경의 이공팔이 농지경매 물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천사십육 평입니다. 농지 취득 자격증 당연히 필요한 물건입니다. 금액은 일 차 매각 유찰돼서 현재 삼십팔억 칠천만 원가량 되고요. 등기부등본을 보시면 임의경매를 신청한 채권자가 선순위 근저당이기 때문에 크게 무잉여는 걱정이 안 됩니다만 가장 하단에 국세에 대한 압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 비용과 국세에 대한 압류 금액이 먼저 배당되고요. 그 다음에 경매 신청자의 채권이 배당됩니다. 매각 금액이 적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또다시 유찰이 될지 아니면 낙찰이 될지 굉장히 궁금해지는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저는 또 부지런히 다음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땅땅이었습니다.